뭐야, 뭐 따발총 소리가 나냐?
야, 시끄러. 아니, 방벽 내리지 마.
거의 반반이었거든요?
아, 뭐 어쩌라고 그러면.
내리지 말라고.
존나 개소름이지 않아?
야,
좋아?
아, 배고파.
너 어디 아프냐?
어디 아파? 배고파.
뭐라고? 아, 씨발!
배고프다고?
뭐라는 거야, 씨.
아, 밥 줘.
뭘 밥을 줘.
야야, 다 끌어올려버려.
보겸아, 말 좀 하자. 씨. 뭐?
이 내가 누군지 알아?
너 뭐 깡패야?
저 나,
술 처먹었어?
뭐 때문에? 야,
야, 나 도지사야.
와, 이 새끼는 또 뭐냐?
도지사라고.
아,
도지사라니깐?
근데 씨발 찐따들 모아놨구만 여기다. 야, 말 많이 하지 마. 시끄럽게.
떴어.
뭐냐? 초딩 있냐 우리 팀에?
너는 여자랑 초딩이랑 구별도 못하냐?
여자야?
그럼 도지사겠냐?
초딩. 야, 킬로그 킬로그.
야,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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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nge carry change carry carry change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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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nge.
야, 야. 캐리야, 킬로그를 모아. 씨발 새끼야.
애신이 학교 안 가요?
안 가는데요?
출소했어요?
야, 위도우. 아, 나 존나게 시끄럽구만.
계속 계속 계속.
뭐요?
잘하고.
뭐 이 새끼야.
어? 나이스. 나이스.
이게 기술이야.
오히려 좋아.
뭐야 이거?
야르타크, 야르타크.
아, 좆된다. 아,
위도우 머리 한 대.
비벼. 아무것도 못하죠.
아,
위도우 컷. 캐리. 진짜야? 뒤졌냐?
없어, 나
씨 새끼야? 그럴 것
금상클님
없어.
같았어, 이 씨발 새끼야.
슈퍼채팅 1,000원
꺼져.
너 뭐하는 개새끼냐?
감사합니다.
니 어디 사냐? 죽을래?
너희 집 안방에 산다. 엄마랑 씨발놈아 꺼져라.
뭐야 씨발.
너 신고할 거.
응, 해, 병신 새끼야.
야, 이 나쁜 놈.